오늘 한국의 안보 전략을 근본적으로 바꿀 가능성이 있는 아주 조용하지만 강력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 추진 움직임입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논의한다는 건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도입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한국의 억지력, 해군력, 그리고 동북아 전략 균형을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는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일반 잠수함과 비교가 되지 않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며칠이 아니라 몇 달을 물속에서 활동할 수 있고 속도는 더 빠르며 탐지 또한 극도로 어렵습니다. 즉, 은밀성, 지속성 작전 범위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전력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여러 이유로 이 기술을 확보하지 못했지만 최근 들어 미국과의 협력 분위기가 바뀌면서 기술 협력 또는 개발 권한과 관련한 논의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산업 군사 외교를 동시에 뒤흔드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특히 주변국의 반응은 매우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모두 동북아의 수중 전략 환경 변화에 극도로 예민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갖게 된다면 해양 억지력과 방어 능력은 확실히 강화되지만 군비 경쟁이 가속될 가능성도 함께 존재합니다. 산업적으로도 파급력은 큽니다. 조선업, 해양기술 잠수함 설계, 핵안전 인프라 등 수십 개의 산업군이 동시에 움직여야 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한국의 기술 산업 생태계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대규모 사업이 될 것입니다. 이번 움직임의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이 단순히 장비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국가 전략을 새롭게 재편하려는 흐름이 시작됐다는 것, 안보의 무게 중심이 지상 공중에서 해양 심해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한국이 실제로 어떤 기술 범위를 확보하게 될지, 또 주변 국가의 긴장 속에서 어떤 전략을 선택할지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그 방향성을 암시하는 첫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